전기차 태죠. 태죠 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핫한 테슬라 소식 들고 돌아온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혹시 테슬라 모델 쓰리나 모델 Y 타고 계신 분들, 특히 올해 초에 차 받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꼼꼼히 봐주세요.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리콜 소식이 있거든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테슬라가 지난 유월 이십칠일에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인데요. 모델 쓰리와 모델 Y 일부 차량에 대해서 물리적 리콜을 실시한다고 발표했어요. 물리적 리콜이라는 게 뭐냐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서비스 센터에 가서 부품을 교체하거나 수리를 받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이번 리콜의 원인이 뭐냐면 바로 앞좌석 고정장치 문제예요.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의 등받이와 좌석 바닥을 연결하는 fastener라는 부품이 제대로 조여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의자에 앉을 때 등받이가 흔들리거나 심하면 뒤로 넘어간다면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 리콜은 정말 소규모예요. 전체 사십팔 대만 해당되거든요. 사십팔 대라니 테슬라가 전 세계적으로 생산하는 차량 수를 생각하면 정말 극소수죠. 이 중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Y가 삼십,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 쓰리가 십팔 대예요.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 rwd 모델부터 시작해서 전륜구동 awd, 그리고 고성능 퍼포먼스 모델까지 모든 변형 모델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서 잠깐, 혹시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 이런 중요한 소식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어요. 이제 이 문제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알아볼까요? 테슬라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 문제는 올해 사월 삼일부터 오월 칠일 사이에 생산된 차량들에서 발생했다고 해요. 이 기간 동안 생산 공정에 변화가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실수가 생긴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기간에 생산된 모든 차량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딱 사십팔 대만 해당되는 거죠. 이런 상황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집에서 의자를 조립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볼트와 너트로 등받이를 좌석에 고정하는데 이때 볼트를 제대로 조이지 않거나 아예 빠뜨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괜찮아 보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흔들리기 시작하고 심한 경우에는 등받이가 완전히 분리될 수도 있겠죠. 테슬라 차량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fastener가 느슨하거나 아예 없다면 처음에는 이상한 소리가 날 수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좌석 등받이가 완전히 분리될 위험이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상상해보세요. 운전 중에 갑자기 등받이가 뒤로 넘어간다면 운전자가 제대로 핸들을 잡을 수도 없고 브레이크를 밟기도 어려워져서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다행스러운 소식이 하나 있어요. 해피? 지금까지 이 문제로 인한 실제 사고나 부상 사례는 단 한 건도 보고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Proud? 테슬라가 미리 발견해서 예방 차원에서 리콜을 실시하는 거죠. Approving? 이런 게 바로 책임감 있는 자동차 회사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Inquisitive? 이제 수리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Emphatic? 이번 리콜은 물리적 리콜이기 때문에 반드시 테슬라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야 해요.
Clarifying. 집에서 OTA 업데이트로 해결되는 게 아니란 뜻이죠. Instructive. 서비스 technician이 직접 차량을 점검하고 문제가 있는 fastener는 교체하고 모든 fastener를 정확한 토크 값으로 다시 조여주는 작업을 진행해요. Informative. 수리 시간은 보통 서비스 센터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Explanatory. 만약에 Mobile Ranger, 그러니까 테슬라의 이동 서비스 팀이 직접 찾아와서 수리를 해준다면 최대 두 시간까지 걸릴 수 있다고 해요. Curious. 왜 시간 차이가 날까요? 서비스 센터에는 모든 장비와 도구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지만 이동 서비스는 트럭에 실을 수 있는 장비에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Excited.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수리 비용은 완전 무료라는 거예요. 테슬라가 백 퍼센트 부담하는 거죠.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건 제조사의 책임이니까 소비자가 돈을 낼 이유가 전혀 없어요. 여기서 하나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테슬라 측에서 발표하기로는 해당 차량 소유자들에게는 이미 연락이 갔고 대부분의 차량들은 이 공식 발표가 나오기 전에 이미 수리가 완료되었을 것이라고 해요. 정말 발빠른 대응이죠. 그런데 혹시 내 차가 해당되는지 확실하지 않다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테슬라에서 제공하는 정말 유용한 도구가 있어요. Informative. 바로 테슬라 리콜 Tool이라는 온라인 서비스예요. 여기에 자신의 VIN 번호만 입력하면 해당 차량이 어떤 리콜 대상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VIN 번호가 뭐냐고요? Explaining. Vehicle Identification Number의 줄임말인데 쉽게 말해서 자동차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예요. 세상에 똑같은 VIN 번호를 가진 차는 절대 없어요. 보통 운전석 쪽 대시보드나 운전석 문틀에서 찾을 수 있고 차량 등록증에도 적혀 있어요. 이런 리콜 상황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과 비교했을 때 테슬라의 리콜 대응 방식이 좀 다르다는 거예요. Reflective. 예전에는 리콜이라고 하면 정말 큰 문제가 터진 다음에야 마지못해 발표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테슬라는 비교적 작은 문제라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빠르게 대응하는 편이에요. 문제를 숨기거나 축소하는 것보다는 솔직하게 말하고 빠르게 해결하는 게 훨씬 낫죠. 그리고 이번 리콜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다른 사실은 테슬라의 품질 관리 시스템이 잘 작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십팔 대라는 정말 소수의 차량에서 발생한 문제를 찾아내고 원인까지 정확히 파악해서 발표했다는 건 상당히 정밀한 모니터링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셨나요? 이런 유용한 자동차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 더 부탁드려요. 마지막으로 테슬라 오너 여러분들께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 번째, 평소에 운전할 때 좌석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거나 흔들림이 느껴진다면 즉시 서비스 센터에 연락해보세요. 설령 리콜 대상이 아니더라도 안전과 관련된 문제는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돼요. 두 번째, 테슬라 앱을 정기적으로 확인해보세요. 리콜이나 서비스 관련 알림이 앱을 통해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한 차량 상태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정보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테슬라 공식 웹사이트의 리콜 tool을 북마크해 두세요. 새로운 리콜 발표가 있을 때마다 내 차가 해당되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만약 리콜 대상 차량이라면 가능한 한 빨리 서비스 예약을 잡으세요.
보통 리콜 수리는 우선순위가 높아서 일반 서비스보다 빠르게 처리되지만 그래도 미루지 않는 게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이번 테슬라 모델 쓰리 모델 Y 리콜 소식 도움이 되셨나요? 비록 소수의 차량만 해당되는 문제이지만 안전과 관련된 만큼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어요. 테슬라의 빠른 대응과 투명한 소통 방식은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 이번 리콜 대상 차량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경험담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자동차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전운전하세요.
Step on the pedal, feel the spark. We're charging forward, lighting the dark. Tech and Tesla, leading the way. Innovate tomorrow, starting today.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 Racing to the future fast, making moments that will last. Wires humming, gears in sync, pushing limits on the brink. Electric minds with hearts on fire, reaching higher, aiming higher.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 Racing to the future fast, making moments that will last. Wires humming, gears in sync, pushing limits on the brink. Electric minds with hearts on fire, reaching higher, aiming higher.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